이십이 대 총선 투표 전 마지막 주말 대통령실 이전으로 신정치 일 번지이자 수도권 최대 격전지로 떠오른 용산구 여야 후보들은 막바지 표심몰이에 나섰습니다. 직전 이십일 대 총선에서 단 팔백구십 표 차이로 승리한 국민의힘 권영세 의원이 서울 부시장 출신 민주당 강태웅 후보와 사 년 만에 또다시 승부를 겨루게 됐습니다. 각종 여론조사에서 두 후보가 오차범위 내 초접전을 벌여 이번에도 박빙의 승부가 예상됩니다. 이 지역 현역 의원이자 윤석열 정부 초대 통일부 장관을 맡았던 권 후보는 용산을 반드시 사수하겠다고 밝혔습니다.
전체적으로 분위기는 괜찮습니다. 그러나 지금 뭐, 어, 뭐 박빙이라고 얘기도 하고 그러니까 더욱더 열심히 해서 우리가 반드시 이겨서 용산을 지켜내야 용산 발전이 계속될 수 있습니다. 용산 발전을 위해서 또 대한민국의 근본이 바로 서기 위해서 꼭 당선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
강 후보는 정권 심판을 위해 반드시 승리하겠다며 한 표를 호소했습니다.
용산은 초박빙 지역입니다. 그리고 윤석열 정부의 심판을 위해서는 용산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. 박빙 지역인 용산에서 강태웅이, 민주당이 그리고 국민이 승리할 수 있도록 소중한 한 표 보태주시기 바랍니다.
선거마다 당선되는 정당이 바뀌어온 용산은 이번 총선에서 민심의 바로미터가 될 전망입니다.
그 내가 바라는 사람이 <laughs> 되면 됐죠. 너 나라를 위하고 잡생각을 안 하고 그 오로지 나라를 위하는 마음만 가지면 참신하고 양심적으로만 하면 뭐 누가 거기 더 바랄 게 없잖아요.
권 후보는 철도 지하화를, 강 후보는 주거환경 개선을 우선 공약으로 내세우고 있는데요. 권 후보는 중앙정부와 협력을 통해 공약 이행을 약속했고, 강 후보는 삼십 년 행정관료 경력을 강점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. 대통령실 용산 이전 후 처음 치르는 선거이며 코로나와 헬로윈 참사로 타격을 입은 이태원 상권도 선거의 변수로 꼽힙니다. 총선이 사흘 앞으로 다가왔지만 예측 불허의 판세 속에 새로운 정치 일 번지로 불리게 된 용산의 승리가 여야 모두 간절한 상황입니다. 천지TV 이지혜입니다.